스케일이 다른 해상전투 해전 천구백사십이. 먼저 두 분부터 저 소개를 드리죠. 뭐요? <laughs> 아, 섭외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비제이 보겸입니다. 반갑습니다.
엄청난 군생활을 했다고. 저희가 또 이제 해전 천구백사십이다 보니까 이런 이력이 있어야만 또 이력이 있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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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지엠 좋네요.
아, 공군 헌병이 저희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어?
아하. 오늘 정말 어렵게 모신 분 있어요.
네.
오, 선수를 지명할 겁니다.
오.
선택을 이제 양쪽에 함장님들께서 이런 시스템이고 지는 분에게 벌칙이 있어요.
네. 예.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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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사실대로 가야 그 엄청난 인파 속에서 살아남은 서른두 명은 누구냐.
그 만천여 명에서.
이번 시즌의 주인공이 진짜 주인공들이요.
예.
네, 그분들 한번 저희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안에서 서버 최강전을 누르면 이런 대진표가 떠요.
오우. 와.
엄청난 시스템이네요.
그래서 이게 시스템이 되게 좋은 거거든요.
예.
사실 곧 시작됐어요. 이제 되고 있습니다.
네.
날아가네요.
오,
어, 시작되네요.
자, 이 선수가 지난대 우승자입니다. 대한제국 허니 이 선수.
와,
무너져요. 저게 요즘 트렌드거든요.
어우, 근데 어, 무율님 단단.
보세요, 보세요. 여기서 보세요.
와, 스킬 주고받고 있네요. 어뢰 사격.
이러면 앞선 터지고 뒷선 이거 끝나겠는데요?
와, 스킬 연타 들어갑니다.
와.
자, 그나마 미스가, 오, 그래도 뒤에서 미스가 뜨긴 떴는데, 아.
데미지가 앞뒷 라인 다 무너졌습니다. 지금 스킬 한 번에.
One shot one kill.
아, 이게 왜 담당 피디랑 사이가 안 좋아요?
어? 네. 아, 아마 로이조는 좀
예. 어떤 벌칙이 나올지 지금 몰라요.
그렇죠. 육 번.
육, 육 번, 육 번
육
육, 육 번.
벌칙.
육 번 벌칙.
번이 딱밤 맞기 이런 건 아니겠죠? 아, 잠깐만요.
와, 지린다 진짜 이거.
잠깐 이건 좀.
남자를 보여주세요. 사커킥이 뭔지.
아, 예. 아, 저는 아까 물, 저 차가 준비가 안 돼 있었는데.
자, 예, 왜냐면 오늘
아,
야, 봐야 돼.
저희가
게임이 데미지도 데미지.
스킬 들어갑니다. 어뢰 사격 다 들어가야 되죠. 다 들어가야 되죠.
와, 미스가.
와, 앞라인이 어마무시합니다.
그러니까 아, 화력전이에요, 이번에는.
이번에 또 딜 많이 들어가고 있죠. 자, 한 번에 정리되네요. 그죠?
선수, 이 선수, 일본 선수.
어? 야!
뭐야?
뭐야? 선수가 많은 게임이에요, 지금 보니까. 뭐 진짜.
어.
마지막 어뢰가 들어가면서. 야.
들어가면서 로이조 삼 대 영입니다.
네. 그렇죠. 아, 제가 보기에는 저 물.
자,
일 번.
아, 아우.
자,
잠깐만. 아! 어, 어.
정타 딱 봐도 정확도거든요?
아, 소리가 났거든요, 소리가. 와.
다코스를 좀 집어볼까요?
그러면 약간 좀 뭔가 밸런스, 약간 좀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제가 뭐 칭타오 꼬마님을 제가 좀 응원을 하고 싶네요.
네. 아, 칭따꼬마.
네, 게임이 재밌었어요, 게임이.
맞아요, 음. 맞아요.
치고받고 one side 경기 안 나오고.
어, 어.
네.
자, 보죠. 보겸이 선택한 칭따꼬마. 무좀 이제 물론 이제 왼쪽이긴 합니다만 지금은.
네.
어? 애쉬 터졌어요.
자, 일단 여기서 회피를 봐야 돼. 이 선수는 완전 제가 본 것 중에서는
아, 저 아직 모르죠?
자, 그래도
오!
미스 뜨고 있고요.
항공범 미드웨이!
잠깐만 이거! 와!
미드웨이 역전!
와!
와, 예. 화끈한 경기 보여줍니다.
야.
야, 이런 능력치를 보겸이 본 거예요. 이게 자, 로이조는요.
네.
그러면은 대한제국 헌인을 빼놓고 여명 쓰레빠니
음.
여명 스래빠.
굉장히 강력한 모습 보여줬죠.
아, 맞아요.
네, 화력. 네, 화력 파였죠.
해피면 해피, 화력이면 화력.
여명 스래빠 선수는 화력이거든요. 대한제국 건희 선수와 약간 좀 일본 선수와 같이 화력이거든요.
더 묶고 있죠.
화력. 그런데 미스로 좀 많이 받아냈어요.
어, 근데 이 선이 벌써 잘렸어요.
자, 오, 앞에서 잘 받아주고 있고요, 미스.
오호.
자, 하지만 전체 폭격 일단 떨어지면은 미스가 없다면 바뀔 수 있어요.
이거거든요, 이거, 이거.
또 한 번 역전승.
야!
와! 와, 제가 또 추천한 스냅바님 아니겠습니까?
어, 근데 진짜 선택한 분들이 다 역전승을 거두면서 다전제 일 세트를 가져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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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는 자존심 싸움이란 말이죠.
맞아요.
네.
허니 선수의 단독 질주를 막을 수 있는 선수가 어디 없냐.
네,
유일하게
많이 할 거고요.
생각도 하고.
백이십칠 렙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백이십칠 렙도 그렇지만은 허니는 지방시인데, 어,
레벨도 높고.
다 미스 뜨죠?
이 그래도 이번에는 야, 아, 아무것도 못하네요.
아, 근데 앞열이 너무 미스가 많이 떠요.
아, 미스 너무 많이 뜨고요. 아이고, 이거는 야, 어, 비제이 보겸승.
철옹성에 뚫리지가 않아요. 아, 그리고 예, 삼 대 영.
네. 네.
와우.
확실하게. 아, 또 섞어줘야
자,
자, 이 번이네요.
제맛이거든요.
이 번.
이 번!
야, 와.
스무스하다!
자, 저기.
이거 벌칙이면 좋아하고 있네요.
자, 자.
브라보!
오!
오, 잠깐 되나요?
오, 로이.
<laughs>
아, 이건 벌칙이 아니었죠. 거의 상이었습니다, 솔직히.
그렇죠.
네.
네네네.
어.
서로?
빠뿔?
자, 이거 어떻게 버티나요, 서로?
와, 이거?
미스 많이 튼 쪽이 이기는 건데, 서로 비슷해요.
아, 잠깐, 어?
버복경?
어?
저 미스?
설마. 어?
어?
자, 일 대
자, 지금 일 대
자, 몰라요.
일, 일 대
몰라, 몰라, 몰라.
일, 아, 일 대 이 대 일, 이 대 일
일, 일 대 일, 아, 이 대 이
이 대
버텼어.
대 일?
야, 저게 안 터졌어요.
아, 잠수함이 터졌다며.
하지만 어레다 보니까, 아.
야, 야, 결승전으로 압축이 되겠습니다.
와.
아, 어우.
자, 자, 결승전.
어.
자, 로이조가 대한제국 허니 선수의 우승을 예상했고, 이제 비제이 보겸은 여명 찡따꼬마.
저는 칭타오 선수. 마지막 경기가 되느냐?
꼬마님이,
여기서 전설이 시작되느냐?
칭타꼬마님이 힘내줬으면 좋겠어요.
오!
어, 바로 폭격!
아, 폭격에서 앞라인이
아.
아, 처음에 타격이 너무 큰데요.
무너졌어요. 앞라인이 다 무너졌어요.
앞라인이 한 번에 정리됐어요.
자, 미드웨이까지 여기서 트로피를 접사로 떴는데요.
와, 이거.
오!
어, 그나마 미스?
미스?
하지만 너무 조촐합니다.
아, 근데 어레들이 계속 폭격하고 있죠.
아, 올해 마무리됐습니다. 제이 회 서버 최강대전 천구백사십이 우승자는 대한제국 허니 선수가 됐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아, 저는 이제 이 방송이 끝나도 계속 할 것 같아요.
아.
다음 리그 나오겠습니다.
어. 네. 저는 오늘부터 메인 컨텐츠로 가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예.
오늘부터 해전 천구백사십이 메인 비제이로, 어?
어.
메인 비제이 가도록 하겠습니다.